따뜻하진 않아요.
맞아. 근데 바삭바삭하죠.
엄마, 맛있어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우리 엄마 인터뷰 하시는 줄 알아요. <laughs> 좋은 구경 했어요, 유희선 씨?
네, 아주 기분 좋았습니다.
아유, 그러세요?
만난 것도 많이 먹고요.
네, 다행이에요.
덕분에.
감사합니다.
아, 너무 큰가?
아,
칼이 마음에 든다. 칼이 원래 이런다고
맞나요?
네, 맞나요?
그러는데. 아.
아유, 맛있어라.
여기 쳐다보고 한번 인사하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셔주셔서.
와, 근데 진짜 예쁘다, 바다. 커피 드세요.
와, 씨, 나 뭐 이걸 먹으라고?
먹어봐.
엄청 큰데? 엄마 건 좀 요원하게 달라고 그랬지.
아, 그 얘기는 안 된다.
좀 부드러운가? 요거 한번 드려볼까?
이건 딱딱하고, 이거나 이거 드세요. 엄마 먹던지 찍던지 하나만 해.
아, 뜨겁게 먹겠네.
다 부숴, 다 부숴.
찬 거야, 너는?
네, 저는 찬 거.
너무 찬 거 먹어도 안 좋아.
엄마, 커피 괜찮아요? 응? 커피 달어? 설탕 더 줄까? 설탕 더 줄까? 안 해도 돼?
아, 이거 빨리 이거 같이 먹어.
먹으면 아니야.
먹을만해? 사약 드시니까 어때요?
맛있어요.
사약 맛있어요. <laughs>
이거 크림이 더 있었으면 좋았겠다. 이게 맛있네, 크림이.
큰일 났네. 사약 먹으면 가야 되는데.
어디로 가요?
어디로 이제 좋은 데로 가야죠.
이것도 그냥 여기에다 넣고 좋았을 것 같아.
여기도 경치가 좋네.
별로다.
자리 잘 잡았네.
여기 자리 잘 잡았다, 야.
뺑뺑 둘러 그냥 그
네.
저기 산책로 가보고 싶다.
날씨가 좋은 날.
근데 저기는 물이 들어와 있어야 멋있어.
여기로 가면 돼. 이렇게 쭉 가서 걸으면 돼.